오늘도 키아즘 성경 목회 연구원을 찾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키아즘 성경 목회 연구원에서는 키아즘 성경에 대한 성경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키아즘 성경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을 가지고 키아즘 성경과 또는 구조 분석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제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먼저 봉독해 올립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들 이 말씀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먼저 이 말씀의 키아즘 구조를 한번 보겠는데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라고 밑줄 긋고 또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그 다음에 영생을 얻었고 끊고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을 옮겼느니라. 본문에 여러분들이 차트에서 보듯이 밑줄을 그어서 다 끈을 끊어놨습니다. 그것을 키아즘 구조로 보면 그 하단에 보면 이렇게 A, A B, B, C-로 이렇게 전형적인 키아즘 구조, X 구조를 이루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A와 A-를 보게 되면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B와 B-는 내 말을 듣고 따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적인 내용의 이야기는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게 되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역사가 일어나고요. 또 어, 심판에 이르지 않는 그런 어떤 현상들이 우리들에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문장은 아닙니다만은 여러분들이 키아즘 구조를 이렇게 짧은 문장 가지고도 X 구조의 형태가 나타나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을 보고 또 연습을 하게 되면 키아즘 구조를 여러분들도 성경에서 찾는데 그리 어렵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이 도표로 보게 되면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게 되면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고 그 다음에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을 믿는 자를 믿게 되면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라고 하는 이 영생을 얻는 부분들을 전체를 설명해 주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 밑에 이제 우리 구조를 보면 A 플러스 A 다시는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가 병행이 되고요. B와 B 다시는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을 믿는 자는 그 다음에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는 것이 병행을 이루면서 오늘 우리에게 결론적으로 해주고 있는 말씀은 영생을 얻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은 어떤 내용이 여기에 담겨 있는지 짧은 문장이지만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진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라고 얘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말씀의 진실성과 또 신적 권위를 밝히는 이러한 문구를 계속 반복하는 것은 본문 내용을 당시 유대인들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너무나도 신비스러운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내용을 간과해서는 결코 구원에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주의를 환기시키기 위해서 거듭 거듭 동일한 말씀을 반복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좀 어, 내용을 보게 되면 첫 번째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이 있는데, 여기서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은 아멘 아멘입니다. 자, 우리가 아멘은 이 히브리어로 이야기하면은 아만이라는 말이 됩니다. 아만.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아멘이라는 말은 헬라어의 음역이고요. 어, 이 아만이라는 단어, 히브리어 아만에서 유래해서 오늘 헬라어 음역인 아멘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만이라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 이 아만은 믿음을 갖는 것, 그리고 스스로 안전하다는 것을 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어 어원의 단어 아만은 우리가 충실하다 또는 신뢰할 만하다라고 하는 의미, 좀 더 이야기하면 확실하다 또는 참되다, 진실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리이다. 그래서 우리는 아멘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예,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여기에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여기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이 예라고 하는 말이 나중에 가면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예가 바로 아멘으로 바뀌는 것을 우리는 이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여기에는 예의 신앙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어요. 이 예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가 아멘으로 바뀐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칠 절에 우리가 한번 여러분 성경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에 보면 하나, 예, 예가 두 번이 나오는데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했고 성도의 유익을 먼저 고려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인간적인 동기로 여행 계획을 세운 것이 아니라 자신의 어떤 계획을 세웠지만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경영에 순종하여 행하여졌다. 그래서 여기서 나타나는 예는 바로 순종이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십팔 절에도 예가 나오는데 십팔 절에서는 바울에게 있어서 정말 진지하고 정직한 아주 분명한 예만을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거짓이 없는 진실한 예만을 존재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예는 결국 진실한 것으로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구 절에 예가 나오는데 십구 절에도 보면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만 되었다고 아주 분명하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신실하신 성품과 온전한 순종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죠. 그래서 우리가 십칠 절, 십팔 절에서 어떤 자신의 그 신실성을 증거한 바울은 오늘 십팔 절, 이십 절에서 신실성의 근거로 예수 그리스도를 언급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십 절 상반절에 보면 예라는 말이 또 나옵니다. 자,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는 예만 되셨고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로 그러한 이유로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완전하게 성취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예라고 하는 것은 약속의 성취를 나타내는 것이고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는 정리를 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 절 하반절에 보게 되면 여기서 이제 이것이 아멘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여기서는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인격과 사역 안에서 성취된 사실을 인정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그런 의미로 드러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고린도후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여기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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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가 나오는데 결국 이 예는 아멘으로 바뀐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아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더, 어, 잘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또는 성도님들이 가장 많이 쓰는 단어가 바로 아멘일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아멘으로 화답하고 찬양으로 또 기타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우리는 아멘으로 화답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멘은 과연 어떤 뜻을 의미를 갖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시간 좀 잘 정리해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멘에는 일곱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차트에서 여러분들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일곱 가지 의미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의 전체 의미를 다 포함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이 아멘의 일곱 가지가 바로 조직신학을 형성하는 그런 출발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아멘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라고 했는가는 고린도후서 일 장 십칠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서두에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찾아보면 이 아멘이라고 하는 말이 신약과 구약에서 상당히 많이 쓰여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구약에서는 약 이십오 회 정도를 사용했고요. 신약에서는 백이십이 회를 사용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차트에 보면은 신약 같은 경우에 사복음서와 바울서신서 여기에 나타나 있는 숫자를 제가 기록해 냈으니까 여러분 차트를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멘의 일곱 가지의 의미는 어떤 것이냐면, 첫째로 내가 동의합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멘은 변치 않는 단어이고 한 번 하면 끝나는 것이죠.
두 번째 의미는 그렇게 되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의미로는 진실로 진실로라고 하는 말인데, 이거는 진실한 삶이 뒷받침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네 번째 아멘의 의미는 시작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의미는 종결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성경이 끝이 돼야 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확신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확신합니다 또는 확증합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표현할 때 아멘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일곱 번째 아멘의 의미는 바로 부정한다, 내가 부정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의미할 때 아멘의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함이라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부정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일곱 가지를 묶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말로 아멘이라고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 근거로 계시록 삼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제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여기서 우리는 아멘을 그리스도를 뜻한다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을 아멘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멘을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말로 아멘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본문에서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은 바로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의 말씀을 듣고 자신을 보내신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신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지요. 여기서 우리는 영생을 얻었고라고 하는 말 중에 얻었고라고 번역된 것은 헬라말로 에케이라는 말입니다. 에케이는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 시제입니다. 그러면 헬라어에서 현재형은 영원한 현재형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원어에서의 현재형은 현재 상태가 계속적으로 지속이 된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영생을 얻었고라고 하는 현재형이 되는 건데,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는 영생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을 얻었다는 것은 바꾸어 말하면 심판에 이르지 않게 된다고 하는 그런 사실을 우리들에게 전달해 주는 메시지가 되는 것이지요. 다음으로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내용은 사망에서 생명을 옮겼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여기서 옮겼느니라 라고 하는 원어는 메타베베켄이라는 말을 씁니다. 이 메타베베켄은 메타바이노의 완료 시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현재 완료형이라고 우리가 이 얘기를 하지요. 이 시제는 이미 동작이 완료된 상태가 현재까지 계속 지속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말입니다. 우리가 아직 가지는 않았지만은 그것에 간 곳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내가 아직 가지는 않았지만 이미 간 곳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이미 사망 권세에서 벗어나게 된 것이고 그 상태가 지금까지 계속 유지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이들은 더 이상 사망과 관계가 없고 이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인 마귀를 무서워하지 않아야 되며 그에게 종노릇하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특별히 여기서 메타바이노는 과거의 어떤 상태가 바뀌는 것을 나타내어 쓰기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것은 죄 아래 있던 이전 것들이 모두 다 지나가고 이제는 새롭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변화는 외모보다는 내면이 중시되고 강조된다는 점에서 우리는 좀 주목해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는 새롭고 또는 감격적인 삶을 살게 되고 장차 올 세상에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영원한 생명 가운데 왕노릇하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 말씀 속에서 안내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기를 바라며 정말 아멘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다시 한번 여러분 새겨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그리고 사망에서 생명을 옮겼느니라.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읽은 내용이고 너무나도 잘 아는 내용이지만은 다시 한번 새기고 생각하고 묵상해 보면 놀라운 하나님의 메시지가 우리들에게 커다란 은혜와 영광과 축복으로 안내해 주실 것입니다. 이런 말씀의 삶이 우리들에게 계속 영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